우연히 과학 공부를 하다가 최초로 색맹을 연구한 사람은 색맹이었을까? 라는 질문을 보게 되었어요. 아시는 분 답변 부탁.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색맹을 처음으로 연구한 사람은 돌턴입니다. 이 때문에 색각이상은 돌토니즘이라는 별명도 있답니다. 다음은 제가 공부했던 식이생리학의 내용을 옮겨놓은 것입니다. 1794년 돌턴은 자기 자신의 색각이 다른 대부분의 사람과 다르다는 것을 알고 시작하게 되었다. 과학자인 돌턴은 분홍색 제라니움 꽃이 태양광선 아래서는 밝은 청색으로 보이지만 양초불빛 아래에서는 청색기가 전혀 없어지고 적색으로 되어버리는 현상을 관찰했다. 그러나 그의 친구들은 태양광선과 양초불빛 사이에서 돌턴이 관찰한 것과 같은 색의 변화를 볼 수 없었다. 다만 돌턴의 형제들만이 똑같이 제라니움 꽃의 색이 변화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로 인해 돌턴은 자기들만이 태양과 양초 불빛의 차이에 민감하다는 것을 최초로 생각하였고 색각의 기초적인 실험을 하였다. 그 결과 돌턴의 형제들은 다른 사람들이 보고 느끼는 색상을 볼 수 없다는 것을 알았고 그들이 색에 민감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약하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의 이와 같은 경험은 태양과 양초 불빛의 에너지 파장 분포와 분홍색 제라니움 꽃의 파장 대사 비율에 의해 설명하게 되었다. 즉, 색각 정상인 사람에서는 태양광선 아래의 제라니움 꽃은 그의 적색의 반사대가 충분히 넓어 청색기를 압도하기 때문에 분홍색으로 보이고 또한 적색기가 강한 양초 불빛 아래라 하더라도 적색기가 약간 능가해 보일 뿐이지만 제1색맹인 돌턴은 적색광에 대한 감도가 낮기 때문에 태양광선 밑에서는 적색에 반사되는 청색의 반사대에 압도되어 버려서 분홍색 제라니움 꽃은 청색이. 돌턴이 가지고 있었던 제1색맹에 대해서도 짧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제1색맹은 완전 색맹이 아닌 이색형 색맹 중에 하나로 시력은 정상이지만 청색과 황색에 대한 색각막을 보존하고 다른 적색이나 녹색 및 이색들로부터 유도되는 색에 대한 색각이 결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선천성이며 성장에 따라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럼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셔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